양육에 의해서 후천적으로 길러지는 거냐 하는 건데요. 이게 사실은 두 가지 다가 영향을 미치는 거죠. 태어날 때 분명히 공부머리가 더 좋은 아이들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죠. 공부머리라는 것은 후천적으로 어떻게 학습하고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길러집니다. 여러 가지 연구 결과들도 있는데요. 재밌는 연구가 뭐냐면 일란성 쌍둥이들이 서로 다른 집안으로 입양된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일란성 쌍둥이이기 때문에 IQ가 타고나기는 똑같죠. 그런데 이 서로 다른 집안에 입양된 다음에 IQ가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여러 연구에 따라서 그 점수값이 다른데 평균적으로 15점, 16점, 17점이 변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IQ에서 이 15점, 16점, 17점 굉장히 큰 점수입니다. 게다가 이게 평균이다 보니까 많이 변한 아이들은 20